자, 오늘은 몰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몰수하기 전에 첫 번째 원자량과 분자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. <clears throat> 자, 원자량이란 원자 매우 가볍죠. 그 원자의 실제 질량 갖고 뭔가를 계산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원자량은 원자의 실제 질량은 아니지만 실제 질량은 아니지만 탄소 기준 탄소의 원자량을 십이로 잡고 그에 대한 상대값으로, 그러니까 원자의 실제 질량은 아닌데 질량값을 대변하는 값, 그런 걸 원자량이라 부르고요. <clears throat> 보통 원자량은 원자 번호의 두 배로 계산이 됩니다. 탄소는 육 번, 원자량 십이, 질소는 칠 번, 원자량 십사, 산소는 팔 번, 원자량 십육, 뭐 플로린은 구 번, 원자량 십팔 이 정도인데, 주의사항이 있다면 H는 일 번이죠. 그러면은 이어야 되는데 얘만 예외적으로 일이다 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. 두 번째로 이제 분자량 보면은 분자라는 건 보통 원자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 있는, 지금 H가 두 개 있죠. 그러면은 분자량은 구성 원자량들의 전체 합, 구성 원자량의 합으로 계산이 되는데 에이치 투는 H 원자량 일이죠. 그러면 이로 계산이 되고, 오투는 오의 원자량 십육에 두 개니까 두 배에서 삼십이, <clears throat> 에이치 투 오는 에이치 일 두 개니까 이, 오 십육 하나니까 다 더해서 십팔, 씨오투는 탄소 십이, 오 십육에 두 개니까 사십사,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될 겁니다. 자, 이제 대망 이제 몰수 들어갈 건데, 몰이라는 게 뭐냐? 별거 없어요. <clears throat> 몰은 화학에서 사용하는 <clears throat> 양적 단위다라고 설명을 하는데, 이게 지금 이쪽 파트에 제일 중요한 건 저기 안에 얼마나 있어 양을 물어보고 쟤랑 얘 중에 누가 더 많아 양을 비교하는 게 나오는데 문제가 있어요. 그람은 질량의 단위죠. 금 십 그램과 금 십 그램은 누가 더 많아? 같은 금은 질량의 단위로도 같다라 할 수 있는데 금 십 그램과 은 십 그램은 같아? 무게는 같지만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누가 더 많은지는 따져봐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<clears throat> 어떠한 애들, 다 서로 다른 애들도 상관없게 누가 더 많고 적음을 비교하기 위해서 만든 단위가 몰이라고 보면 되고요. 여러분들은 그러면 이제 금 십 그램과 은 십 그램 중에 누가 더 많을까요? 라고 하면 그램을 몰로 바꾸고 몰로 바꿔서 비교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몰로 바꾸는 단위 환산 보도록 할게요.
<clears throat> 첫 번째, 몰. 몰과 그람을 왔다 갔다 하는 공식. 몰은 화학식량분의 질량입니다. 화학식량은 앞서 배운 원자량과 분자량들이 들어가는 자리예요. 분의 질량. 질량은 그람이겠죠. 자, 예를 들자면요. <clears throat> 에이치 투 오 물 이 몰은 몇 그램일까? 라고 물어보면 이 몰은 에이치 투 오 분자량 앞에서 계산했죠. 십팔분의 질량으로 계산할 수 있죠. 십팔의 두 배니까 삼십육 그램 나오고요. 씨오투 이십이 그램은 몇 몰이야? 라고 바꾸면 <clears throat> 씨오투, 몰은 화학식량분의 질량이죠. 씨오투 분자량은 앞에 배웠던 사십사분의 제시된 질량 이십이를 넣으면 이분의 일이 나오겠죠? 영 점 오 몰이야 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뭘 할 수 있느냐? 에이치 투 오 구 그램과 엔에이치 쓰리 구 그램은 누가 더 무거워? 질량의 단위 구 그램, 구 그램 같으니까 무게는 같지만 누가 더 많아? 라고 물어보면 단위를 몰로 바꿔주신 다음에 비교를 해야 돼요. 에이치 투 오는 몰은 화학식량분 질량, 분자량 십팔분의 구 몰, 즉 이분의 일 몰이 되고요. 엔에이치 쓰리는 질소 원자량 십사, H는 일인데 세 개니까 삼, 십칠분의 구 몰이 되겠죠. 이분의 일 몰과 십칠분의 구 몰을 비교하시면 이분의 더 많겠죠. 그죠? 음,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어, 이쪽이 더 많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크기 비교할 수 있다라는 거 하시면 되고요. 두 번째로는 <clears throat> 몰과 개라는 단위로 왔다 갔다 하는 거. 일 몰은 덩어리예요. 이 안에 원자와 분자가 몇 개씩 있냐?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. 엄청 많죠? 일 몰에 들어있는 이 육 점 영 곱하기 십의 삼 승개를 우리는 아보가드로의 수라 부르고 비례합니다. 그러면 삼 점 영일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는 몇 몰이야? 절반이죠? 그러면은 영 점 오 몰이고요. <clears throat> 십이 점 공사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면 육 점 영의 두 배니까 이 몰이야 라고 할 수 있고요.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사 승개는 십의 이십삼에서 이십사로 열 배죠. 십 몰이야 라고 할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럼 이쪽에서는 이제 일 번과 연계를 하면 에이치 투 오, 어, 삼 점 영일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는 몇 그램일까? 개를 몰로 바꾼 다음 그램으로 바꿔야 돼요. 삼 점 영일 곱하기 십이 삼 승 개는 육 점 영이의 절반이니까 영 점 오 몰, 즉 이분의 일 몰이죠. 에이치 투오 이분의 일 몰의 질량이 몇 그램일까 물어보는 거죠. 몰은 화학식량분의 질량, 에이치 투오 분자량 십팔 분의 질량으로 구 그램이라고 계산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응용하는 거고요. 자, 세 번째로는 몰과 부피를 왔다 갔다 하는, 부피는 단위가 리터죠. <clears throat> 영 도씨 일 기압, 화학에서 영 도씨 일 기압을 표준 상태라 불러요. 이 표준 상태일 땐 종류 상관없이 기체라면 기체의, 기체 일 몰의 부피는 종류 상관없이 무조건 다 동일합니다. 이십이 점 사 리터로요. 영 도씨 일 기압에서 기체 이십이 점 사 리터는 몇 몰이야? 일 몰이야. 그러면은 사십사 점 팔 리터는 몇 몰이야? 두 배니까 이 몰이야. 십일 점 이 리터는 절반이니까 영 점 오 몰이야. 오 점 육 리터는 그의 절반이죠. 영 점 이오 몰이야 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이제 응용을 해볼게요. 어, 씨오투, 아, 죄송합니다. 전제부터 깔아야 되죠. 영 도씨 일 기압 표준 상태에서 이산화탄소 기체 사십사 점 팔 리터는 몇 그램일까? 어, 리터를 그램으로 가야 돼요. 중간 과정 몰로 바꾼 다음 그램으로 가야 돼요. 이산화탄소 사십사 점 팔 리터는 이십이 점 사의 두 배니까 씨오투 이 몰이란 뜻이고요. 몰은 화학식량분의 질량, 씨오투의 화학식량 사십사 분의 질량이니까 팔십팔 그램으로 답이 나오게 됩니다. 이쪽은요, 단위 환산 문제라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누가 더 많고 적냐라는 건 몰이라는 단위로 비교를 하라는 건데, 문제는 그램, 개, 리터로 주기 때문에 걔네를 몰로 바꿀 수 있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자, 어, 영상 강의는 이제 어려운 파트보다는 이제 가장 기초적인 걸 정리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 파트의 기초는 단위 환산 요 세 가지가 있고요. 이 세 가지를 먼저 연습한 다음에 심화 버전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